자, 15번 보겠습니다. 15번에서는 더하거나 빼는 방법, 줄여서 가감법이라고 하는데 더한다, 뺀다 이 뜻이죠. 연립방정식을 한번 풀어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앞에까지는 무슨 법을 썼죠? 대입법. 그쵸? 대입법을 이용했죠. x는 으로 만들어서 통째로 놓고 y는 으로 만들어서 통째로 놓고 했었는데 이번에는 더하거나 빼겠대요. 오케이. 자, 더하거나 뺀다는 것은 우리가 어떤 목적을 가지고 두 식을 더하거나 빼는가? 문자를 줄입니다. 오케이? 문자의 개수를 줄이는 것에 목표가 있습니다. 우리가 대입법이라고 하는 것도 이런 의미가 있었죠. x가 예를 들어 y 플러스 1이고 밑에 뭐 2x 더하기 y가 뭐 3이다 이런 식이 있다 합시다. 그러면 x 대신에 y 플러스 1을 넣으면 장점이 뭐야? 이 등식에서는 문자가 y 하나밖에 없게 되잖아. 그죠? 문자를 없애기에 좋은 방식이 이 대입법이었는데 늘상 이렇게 우리가 x는 y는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서 푸는 게 조금 번거롭더래. 그래서 우리의 목적은 x는으로 나타내는 게 아니라 문자를 줄이는 데 있으니까 문자의 개수를 줄이는 좀 다른 방법은 없을까 고민을 해봤는데 더하거나 빼는 방법이 있더래요. 무슨 말이냐? 여기서 여기 좌변에 있는 3x 플러스 y에서 여기 있는 3x 플러스 y에서 여기 있는 x 플러스 y를 뺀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3x 플러스 y가 7500이고 x 플러스 y가 3500이니까 여기서 이거를 뺀다는 것은 얘에서 얘를 뺀다는 것은 7500에서 3500을 뺀다는 것과 같은 의미죠. 그죠? 그렇게 했더니 어떻게 되는 거야? 오, 요거 3x 플러스 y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는 7500에서 3500을 빼면 4000이 되겠고 y 날아가고 2x는 4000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죠? 그럼 2x가 4000이 오무나 문자 하나 식 하나니까 금방 하네요. 그럼 x가 2000 되겠고 x에다가 2000을 넣었더니 y가 얼마 되겠습니까? 1500이 되겠습니다. X 2000, y는 1500 이렇게 쓰면 되겠죠. 쉽네요. 그쵸? 그러니까 더하거나 빼가지고도 우리가 문자를 줄일 수 있더라. 여기서도 지금 뻔하잖아요. 그쵸? Y, Y, 5y, 5y 똑같으니까 아하, 여기서 4x 플러스 5y에서 3x 플러스 5y를 통째로 빼버리자. 통째로 빼버리자. 그러면 4x 플러스 5y가 2였고 3x 플러스 5y가 4였으니까 2에서 4를 빼는 것과 같죠.
그럼 4x 플러스 5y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5y가 2 빼기 4 했더니 마이너스 2 되겠고 5y 날아가고, 그럼 4x에서 3x를 뺐더니 얼마예요? x. 아, x가 마이너스 2 나왔어요. x equal 마이너스 2 나왔어. 그러면 이제 y 구하면 되죠. 아무데나 넣어서 y 구하면 돼요. X에 마이너스 2 넣었더니 마이너스 8 플러스 5y가 얼마다? 2다. 그러면은 5y는 마이너스 8이 넘어가면 플러스 8이니까 10. 그래서 y는 2가 되겠습니다. 우리가 뭐 보기 좋게 순서상으로 마이너스 2, 2 이렇게도 나타낼 수 있겠죠. 됐고, 자, 그 다음에 쌤, 그럼 무조건 빼야 되나요? 무조건 빼는 건 아니고 문자를 없애는 데 목적이 있는 거지 더하거나 빼는 데 목적이 있는 건 아니거든. 그죠? 그럼 여기 마이너스 2x 플러스 3y가 있고 2x 플러스 y가 있으면 여기서는 둘을 어떻게 해주면, 더해주면 마이너스 2x와 플러스 2x가 더해져서 사라질 것이다 라는 게 알겠죠? 오케이. 그러면은 마이너스 1과 5를 더하면 되고, 그럼 얘는 4가 되고, 그러니까 마이너스 2x 더하기 3y 더하기 2x 더하기 y, 그럼 마이너스 2x 플러스 2x 하면 날아가고, 그럼 4y는 4 되겠네요. 4y는 4. 그럼 양변에 4로 나누면 y는 1 되겠습니다. 그쵸? Y 1 됐습니다. 1 넣었어. 그러면은 2x 더하기 1이 5니까 2x는 4 되고 x는 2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순서상으로 나타내면 x 2에다가 y 1이니까 2,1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겠습니다. 됐고요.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밑에 더 어려운 거. 더하거나 빼더라도 미지수가 없어지지 않는 경우가 있다. 아, 그러네요. 지금 위에서 보니까 얘는 y랑 y가 똑같아가지고 빼버리면, 그쵸? Y랑 y가 똑같아가지고 빼버리면 y가 사라졌고, 여기도 5y랑 5y가 똑같아가지고 빼버리면 사라졌고, 얘는 똑같진 않은데 부호가 달라가지고, 그쵸? 마이너스 2x고 2x라서 둘을 더해버리면 여기에 사라졌잖아. 근데 이런 거 보면은 안 사라지거든? 그냥 더하거나 빼가지고는 안 사라진다 이 말이에요. 오케이? 그러니까 그런 경우에는 양변에 적당한 수를 곱한 후에 같게 만들어서 더하거나 빼면 됩니다. 오케이? 그럼 같게 만든다. 그러면 일단 우리가 목적이 분명해야 돼. X를 없앨 건지 Y를 없앨 건지 목적이 분명해야 되고, 그거는 우리 마음인데 X도 없애보고 Y도 없애보고 해볼게요. 시작. 어떻게 할 거냐면, 쌤이 X를 없애려면, 봐봐. 없애려면 둘 중 하나야. 얘랑 얘가 부호만 다르거나 아예 같거나, 그쵸? 쌤, 그러면 이거는 2고 이건 3인데 어떻게 같게 만들어요? 아, 둘 다 노력을 하는 거지. 2와 3의 최소 공배수 얼마? 6이잖아. 아, 그래서 요것도 6x로 만들어주고 요것도 6x로 만들어줄게요. 어떻게? 여기다가 3 곱하고 여기다가 3 곱할게요. 옆에다 쓸게. 그러면은 분배법칙 하면 6x 마이너스 9y equal 마이너스 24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여기는 곱하기 2하고 여기도 곱하기 2 할게. 그러면은 6x 플러스 8y는 5, 2, 10 되겠습니다. 그쵸? 이렇게 나왔어. 그러면 6x, 6x 쌤이 통일을 시켰잖아. 통일을 시켰잖아. 그럼 다 했죠. 6x 마이너스 9y에서 6x 플러스 8y를 뭐 하면 되겠습니까? 빼면은 사라질 거 아니야, x가. 그쵸? 그러면 6x 마이너스 9y는 마이너스 24였고 얘는 10이었고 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6x 마이너스 9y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8y 날리고 날리고 그럼 마이너스 34. 그럼 마이너스 17y가 마이너스 34니까 y가 2가 되겠네요. 그쵸? y가 2예요. 그럼 여기다 넣어볼까요? y 2 넣었더니 6x 마이너스 18이 마이너스 24니까 넘기면은 플러스 18 하면은 마이너스 6 나오네요. 그럼 x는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1에다가 y 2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렇게 할 수도 있고, 방금은 쌤이 x의 계수를 맞춰가지고 빼가지고 x를 없앴고요. y도 한번 없애볼까요? 어떻게? 3과 4의 최소 공배수. 12로 만들자. 여기 4, 여기 4 곱해주고, 여기 3, 여기 3 곱해주자. 그럼 4, 4 곱하면 얼마 돼? 2, 4, 8x 마이너스 12y 되겠고, 마이너스 32 될 거 아니야. 그 다음에 여기는 9x 플러스 12y, 5, 3, 15 되겠죠. 그러면 이제 맞춰졌어. 마이너스 12x, 12y 플러스 12y. 그럼 이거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부호가 다르네. 둘을 더해주면 되겠죠. 오케이. 그래서 8x 마이너스 12y에다가 9x 플러스 12y를 더해주겠습니다. 더해줬더니 이거 얼마 돼요? 마이너스 17 나오죠? 그쵸? 마이너스 17. 자, 그러면 이거 어떻게? 마이너스 12y 플러스 12y 하면 날리고, 그러면 17x. 17x가 마이너스 17. 그럼 x가 마이너스 1이 되겠습니다. 그럼 x 마이너스 1 나왔으면 아까는 쌤이 여기다 넣었는데 사실 더 간단한 식은 여기죠. 여기다 넣을까요? 여기다가 마이너스 1 넣어볼게요. 그럼 마이너스 3 더하기 4y가 5니까 4y는 8, y는 2 되겠습니다. X는 마이너스 1이고 y는 2가 되겠습니다. 됐죠? 별거 아니네. 이 정도 했으면 이제 연립방정식 우리가 다 한 거예요. 그럼 적당하게 가감법이나 대입법 이용해가지고 풀면 되겠죠. 자, 여기서도 지금 보면 쌤 섞어서 한번 해볼게. 이 연립방정식은 일단 한눈에 계수가 같은 건 안 보이잖아. 그쵸? 그래서 대입법 먼저 한번 시도해보고 가감법도 한번 해볼게요. 대입법을 먼저 써보면은 대입법을 하려면 뭐예요? x는 뭐다 또는 y는 뭐다 이런 게 있으면 좋은데 지금 x는 뭐다라고 변형하기 좋은 게 얘잖아. 그쵸? 그래서 x는 마이너스 3y 플러스 2다 이렇게 쓰고요. 그 다음에 2x 플러스 5y가 3이다. 그럼 x 대신에 이거를 넣을 거야. X 대신에 얘를 넣을 건데 그럼 넣으면 어떻게 되느냐? 쌤이 다항식으로 들어갈 때는 괄호가 중요하다 했죠. 그러면 2배의 x 자리에 마이너스 3y 플러스 2 얘를 넣을 때 이렇게, 그죠? 그 다음에 플러스 5y가 3이다 이렇게 됐어요. 그럼 분배를 하시면 마이너스 6y 더하기 4 더하기 5y가 3. 그럼 마이너스 6y에다가 플러스 5y 하면은 마이너스 y 마이너스 1 따라서 y는 1이 되겠습니다. 그 y가 1이면 x가 얼마 되겠어요? 마이너스 1 되겠죠? X가 마이너스 1에다가 y는 1. 그래서 순서상으로 나타내면 마이너스 1,1 이렇게 쓸 수가 있고, 자, 그 다음에 가감법 또 써볼게요. 가감법 연습 열심히 해봅시다. 가감법. 자, 가감법을 할 때 계수를 맞춰주는 게 중요한데 봐봐. 1이랑 2는 얼마로 맞추기가 수월해? 2가 1의 배수니까 얘만 2배 하면 여기 맞춰지잖아. 그쵸? 근데 3이랑 5를 맞추려면 3과 5의 최소 공배수가 15니까 15로 맞추기 조금 번거롭거든요. 그래서 이거 곱하기 2 곱하기 2 해가지고 x의 계수를 한번 맞춰볼게요. 그럼 2x 더하기 6y가 4 되고 2x 더하기 5y가 3 되죠. 그러면 이 계수 맞춰줬으니까 빼줄 거야. 그럼 2x 플러스 6y에서 2x 플러스 5y를 빼자. 그러면은 얘에서 얘 빼면 4 빼기 3. 그렇죠? 그럼 2x, 2x 날아가고 6x 빼기 5, 6y 빼기 5y는 y, y는 1 되겠습니다. 그럼 y1을 뭐 아무 데나 넣으면 되죠. 여기다 넣을까요? 그럼 2x 더하기 5가 3. 그럼 2x가 마이너스 2, x는 마이너스 1 되겠습니다. X는 마이너스 1. 아까랑 답 똑같죠? 여러분들은 뭐가 더 편한가요? 쌤은 방금 중에서는 가감법이 조금 더 쉽지 않았나 싶어요. 자, 그 다음에 얘는 딱 봐도 대입법은 좀 무리죠. 그쵸? 대입법은 무리고 가감법을 또 써야 되는데 x도 한 방에는 계수 안 맞겠고 y도 한 방에는 계수 안 맞으니까 그냥 편하게 선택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 y 계수 맞춰서 한번 해볼까요? 2랑 3, 3과 2의 최소 공배수는 6이니까 6으로 맞춥시다. 그러면은 여기다가는 똑같이 2를 곱해야 되고 여기다가는 똑같이 3을 곱해야겠죠. 그럼 2를 곱하면 8x 마이너스 6y가 2, 9, 18 되겠고 3을 곱하면 9x 플러스 6y가 33이다 이렇게 되죠. 그러면은 어떻게 할까? 마이너스 6y에 플러스 6y면 둘이 더하면 사라지겠죠. 8x 마이너스 6y에다가 9x 플러스 6y를 더해주자. 그럼 얘랑 얘도 더해야죠. 18 더하기 33. 그러면은 얼마 되죠? 51이 되네요. 그쵸? 51이 되죠. 그럼 마이너스 6y에 플러스 6y면 날아가고 8x, 9x면 17x가 51 암산되죠. X는 3 되겠습니다. x3을 편하게 여기다 넣을게요. 그러면 9 더하기 2y가 11이니까 2y가 2 되겠고 y는 1이 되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순서쌍으로 나타내면 3,1이 되겠습니다. 뭐 어렵지 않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뭐 부등식에서도 했지만 계산할 때 항상 이렇게 맞죠? 소수 나오고 분수 나오고 하는 거는 뭐 늘 똑같잖아. 계수가 소수나 분수는 적당한 수를 곱해서 계수가 뭐가 되게 하는 거, 정수가 되게 하는 거. 우리는 뭐 2, 3, 4 맞죠? 이런 수들이 편하니까. 그러면은 그렇게 진행해 보겠습니다. 얘는 얼마씩 곱할까요? 10 곱하면 딱 적당하겠네. 그쵸? 10 곱해주면 0.2x면 2x, 얘는 5y, 얘는 2 되겠고, 분모에 있는 3과 2를 한 번에 없애기 위해서는 얼마? 6을 곱해주면 되겠죠. 6. 한 번만 천천히 할게요. 3분의 x 더하기 2분의 y에다가 6을 곱하면 분배 법칙 3분의 x 곱하기 6 빼기 2분의 y 곱하기 6. 그러면은 이거 2 되고 3. 그러면 이거 2x, 2x 빼기 3y 이렇게 나오겠죠. 그쵸? 그래서 2x 빼기 3y equal 6. 어휴, 고생했는데 고맙게도 요건 맞춰줬네. 그쵸? 그러면 할만하죠. 그럼 빼면은 어떻게 돼요? 2x 마이너스 5y에서 2x 마이너스 3y를 빼면 2에서 6을 뺀 것과 같고, 그러면은 2x 마이너스 5y 마이너스 2x 플러스 3y는 마이너스 4다. 이렇게 되겠네. 요거 날아가고 마이너스 5y 플러스 3y면 마이너스 2y equal 마이너스 4. 그래서 y는 2가 되겠습니다. 됐죠? Y는 2. 자, y가 2인데 여기다 넣어가지고 x 구하기는 별로 예쁜 식이 아니니까 여기다 넣어볼까요? Y 2를 넣었더니 2x 마이너스 6이 6이네. 그러면은 2x가 12, x는 6 나오겠습니다. 그래서 순서쌍으로 나타내면 6,2가 되겠습니다. 6,2.
됐고, 그 다음에 2번 똑같네요. 그쵸? 똑같네요. 오, 2랑 6을 한 번에 날려주려면 2와 6의 최소 공배수면 얼마예요? 6 곱해주면 되겠고, 그 다음에 얘는 10 곱해주면 되겠죠. 똑같이 10. 자, 그러면 6을 곱해줬더니 요번엔 조금 빠르게 할게요. 2분의 x에다가 6 곱하면 3x 마이너스 얘는 y는 3, 그 다음에 얘는 4x 플러스 3y는 30. 얘는 계수가 한 번에 맞진 않았다. 그쵸? 그럼 한 번 더 가야지 뭐. 한 번 더 가야지. X를 맞추려면 3과 4의 최소 공배수인 12로 맞춰야 되는데 y는 얘가 1이고 얘가 3이니까 한쪽에만 맞춰주면 되니까 y 맞춥시다. 그쵸? 요거 곱하기 3 곱하기 3 요렇게 할게요. 곱하기 3 해줬더니 어떻게 되죠? 9x 마이너스 3y는 9, 밑에 거는 4x 플러스 3y는 30. 그럼 마이너스 3y에 플러스 3y니까 둘이 더해주면 되죠. 그래서 9x 마이너스 3y 다시 좀 넓게 쓸까요? 9x 마이너스 3y에다가 4x 플러스 3y를 더해주면 9 더하기 30 해서 39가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날아가고 날아가고 13x가 39, x는 3이 되겠네요. 그쵸? X는 3. 그럼 x가 3 나왔으면 뭐 아무 밑에다 넣을까요? x다 3 넣으면 4, 3, 12 더하기 3y가 30, 얘는 18, y는 6 나오겠네요. 그래서 3, 3, 6 되겠습니다. 별거 아니네. 그쵸? 가감법이라는 것 자체가 그렇게 대단할 건 없었어 가지고. 자, 그 다음에 얘는 분모에 3만 없애면 되니까 곱하기 3 해주시고 똑같이. 얘는 2랑 5를 한 번에 없애려면 10을 곱해주면 되겠죠. 똑같이 10을 곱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 얼마 되겠? 3 곱해주면 2x 더하기 3y는 마이너스 1에다가 3 곱하면 마이너스 3 되겠고요. 그 다음에 2분의 x에다 10 곱하면 5x 더하기 2y는 얼마다? 20이다. 이렇게 되겠네. 자, 이렇게 하고 나서 또 계수랑 맞춰주는 거죠. 이번에는 x, y 다 안 맞고 둘 다 뭐 배수 관계도 없으니까 y 맞춰줄까요? 3과 2의 최소 공배수는 6이니까 3이 6 되려면 곱하기 2, 그쵸? 3이 6 되려면 곱하기 2, 2가 6 되려면 곱하기 3, 이렇게 맞춰주면 되겠어요. 이렇게 맞춰줍시다. 자, 그러면 요거는 4x 플러스 6y가 마이너스 6, 밑에 거는 15x 플러스 6y가 60 같네요. 빼면 되겠네. 그쵸? 빼면 되겠어. 이번에는 조금 더 빠르게 할까요? 이제 쌤이 뭐 요렇게 요렇게 빼는 거 많이 보여줬으니까 이제는 그냥 바로 암산 위에 거에서 밑에 거 뺀다 생각해봐. 그러니까 6y, 6y 날아가고 4x에서 15x 빼면 마이너스 11x, 그렇죠? 마이너스 6에서 60을 빼면 마이너스 66. 이제 조금 뒷부분으로 넘어왔으니까 쌤이 속도를 좀 냈어요. 자, 그럼 x가 얼마 되겠어? 6 되겠죠? X가 6. 그럼 x가 6이면 여기다 넣을까요? 여기가 얘가 제일 또 깔끔해 보이네. x 6 넣었어. 그럼 12 더하기 3y가 마이너스 3. 그럼 12 넘어가면 마이너스 15. 그러면 3y가 마이너스 15니까 y는 마이너스 5가 되겠죠. 그렇죠? x 6에다가 y는 마이너스 5가 되겠습니다.